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몸에 정말 좋은 효능을 가져다주는 건강한 음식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다들 잘 아시죠? 무는 그 자체로도 건강에 좋은 성분을 가득 품고 있는 슈퍼푸드인데요. 그런데 여러분, 무를 다른 음식과 함께 먹으면 그 효과가 배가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무와 함께 먹으면 더욱 건강에 좋은 세 가지 음식과 효능, 그리고 맛있게 즐길 수 있는 레시피까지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무는 가벼운 채소라고 생각되기 쉬운데 사실은 소화 촉진, 면역력 강화, 피부 건강, 그리고 혈액순환까지 도와주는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는 아주 특별한 재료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배추, 당근, 미나리와 같은 다른 채소들을 더하면 그 효과가 어떻게 달라질까요? 무와 이 채소들을 조합하면 각각의 장점을 극대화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그 비법을 하나하나 소개하면서 집에서도 쉽게 만들 수 있는 레시피도 함께 알려드릴 거예요. 무는 매우 건강에 좋은 식품으로 다양한 효능을 제공합니다. 풍부한 영양소와 건강을 돕는 성분이 가득한 무의 효능을 아래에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무의 디아스타제라는 소화 효소가 풍부한 무는 소화를 돕고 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무는 소화불량을 예방하고 장의 연동 운동을 촉진하여 변비를 예방하는 데 유익합니다. 또 수분이 많고 저칼로리 식품으로 체내에 쌓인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간을 돕는 작용을 통해 체내 노폐물을 효과적으로 제거하는 데 유리합니다. 무에는 비타민씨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비타민씨는 면역 시스템을 촉진시키고 세포 손상을 줄이며 감기나 질병 예방에 유용합니다. 또 항염증 성분이 있어 염증을 줄이고 몸의 염증성 질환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관절염이나 피부염 등 염증성 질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무는 저칼로리 식품으로 다이어트에 적합한 음식입니다. 수분이 많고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포만감을 주고 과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지방 연소를 돕는 효과도 있어 체중 관리에 유리합니다. 무에는 칼륨이 풍부하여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칼륨은 나트륨의 배출을 촉진시키고 혈관을 확장하여 혈압을 낮추는 데 효과적이며 비타민씨와 안토시아닌은 피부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씨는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여 피부의 탄력을 높이고 안토시아닌은 항산화 작용으로 피부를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무에는 비타민 비군이 포함되어 있어 에너지를 생성하고 피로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체내 에너지 대사를 촉진시켜 피로를 풀고 활력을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무는 소화 건강, 면역력 강화, 해독 효과, 피부 건강 등 다양한 효능을 제공하는 매우 유익한 식품입니다. 무를 꾸준히 섭취하면 건강을 유지하고 여러 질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무는 칼로리가 낮고 영양이 풍부해 다이어트와 체중 관리에도 적합한 식품으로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좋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무와 배추를 함께 먹었을 때 어떤 효과가 있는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무배추김치입니다. 무와 배추는 모두 소화 기능을 돕는 성분이 많아 함께 섭취하면 소화불량 예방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두 재료 모두 장의 건강을 개선하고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합니다. 무와 배추 모두 비타민씨가 풍부하여 면역력을 동시에 강화할 수 있습니다. 두 가지를 함께 먹으면 감기나 질병 예방에 효과적인 조합이 됩니다. 무와 배추는 모두 수분이 많고 체내 독소를 배출하는 효과가 뛰어나므로 해독 작용을 도와줍니다. 두 가지를 함께 섭취하면 체내 불필요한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배추는 비타민씨와 식이섬유가 풍부해 면역력을 높여주고 무는 소화를 돕고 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두 가지가 결합되어 소화 기능을 원활하게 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큰 도움이 돼요. 배추는 한번 잘라서 사 등분한 후 각 배추 잎 사이에 소금을 골고루 뿌리고 두 시간 정도 절여주세요. 중간에 뒤집어가며 골고루 절여지도록 합니다. 무는 껍질을 벗기고 얇게 채 썰어주세요. 마늘, 생강, 새우젓, 설탕, 고춧가루를 물과 섞어 양념장을 만듭니다. 고춧가루의 양은 개인 취향에 맞게 조절하세요. 절여놓은 배추에서 물기를 빼고 양념을 골고루 바른 후 무와 함께 섞어주세요. 김치는 실온에서 일에서 이 일 동안 발효시켜주세요. 발효가 잘 되면 냉장고에 보관하며 드시면 됩니다. 두 번째, 아삭한 무당근 샐러드입니다. 무와 당근 모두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로 무는 수분이 많아 소화를 돕고 당근은 섬유질이 많아 장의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두 가지를 함께 섭취하면 소화가 잘 되고 장의 연동 운동을 촉진하여 변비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무와 당근 모두 비타민씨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무는 비타민씨를 공급하고 당근은 항산화 물질인 베타카로틴을 제공합니다. 두 가지가 함께 섭취되면 감기나 질병 예방에 훨씬 효과적입니다. 당근의 베타카로틴과 무의 비타민씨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함께 먹으면 피부 건강을 촉진하고 노화 방지에 도움을 줍니다. 베타카로틴은 피부를 보호하고 비타민씨는 콜라겐 생성을 도와 피부의 탄력을 높여줍니다. 무는 저칼로리 식품이며 당근은 식이섬유가 많고 칼로리가 낮아 다이어트에 효과적인 음식입니다. 두 가지를 함께 먹으면 포만감을 느끼게 하여 과식을 예방할 수 있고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당근은 혈당을 조절하는 데 유익한 식이섬유를 많이 포함하고 있습니다. 무는 당분이 적고 칼로리가 낮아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두 가지를 함께 섭취하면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유리하고 심혈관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무와 당근은 서로 보완적인 효능을 가지고 있어 함께 섭취하면 소화, 면역력, 피부 건강, 다이어트, 혈당 조절 등 여러 면에서 유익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활용한 샐러드, 국, 김치 등 다양한 요리를 통해 쉽게 건강을 챙길 수 있습니다. 당근의 베타카로틴과 비타민 A는 피부 건강을 유지하고 노화 방지에 효과적입니다. 무는 수분이 많아 체내 수분 균형을 맞추고 소화를 돕습니다. 두 가지 재료가 결합되어 피부를 보호하고 활력을 주는 효과가 있어요. 무와 당근은 깨끗이 씻은 후 얇게 채 썰어주세요. 무는 수분이 많기 때문에 너무 얇게 썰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올리브유와 레몬즙을 섞고 소금과 후추로 간을 맞춰 소스를 만듭니다. 채 썬 무와 당근을 큰 그릇에 담고 만들어 둔 소스를 넣어 잘 버무려 주세요. 소스가 재료에 골고루 섞이도록 합니다. 샐러드는 차갑게 먹으면 더욱 상큼하고 맛있습니다. 냉장고에 십 분 정도 두었다가 먹으면 더욱 맛있어 다이어트 요리로 좋습니다. 세 번째, 무미나리 나물입니다. 미나리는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해독 작용을 돕는 데 좋은 식재료입니다. 무와 미나리의 결합은 소화와 혈액순환을 동시에 개선해주며 체내 독소를 배출하는 데 효과적이에요. 무와 미나리는 모두 소화 촉진과 배변 활동을 돕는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무는 소화 효소인 디아스타제를 제공하고 미나리는 풍부한 식이섬유로 장 건강을 지원합니다. 함께 먹으면 소화가 원활해지고 장의 운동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두 가지 모두 해독 작용에 탁월한 식품입니다. 무는 몸속 독소를 배출하고 미나리는 혈액을 맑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함께 섭취하면 체내 노폐물과 독소를 더 효율적으로 제거할 수 있어 자연스러운 디톡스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무와 미나리는 모두 비타민씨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면역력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무의 비타민씨와 미나리의 비타민 A, E가 결합되어 항산화 효과가 더욱 강화됩니다. 이를 통해 감기 예방 및 면역 체계 강화에 유리합니다. 미나리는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데 효과적이며 무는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부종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두 가지를 함께 섭취하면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빈혈 예방과 혈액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유익합니다. 미나리와 무 모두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피부 건강을 증진시킵니다. 무의 비타민씨는 콜라겐 생성을 도와 피부를 탄력 있게 유지시켜주고, 미나리의 클로로필은 피부의 염증을 감소시키고 피부 톤을 고르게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무와 미나리를 함께 먹으면 소화 촉진, 해독 효과, 면역력 강화, 혈액순환 개선, 피부 건강 등 다양한 건강 효능을 동시에 얻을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활용하면 간단하게 건강을 챙기면서 맛있게 요리할 수 있습니다. 무미나리 나물, 무미나리 샐러드 등 다양한 요리법으로 쉽게 즐길 수 있어요. 미나리는 깨끗이 씻어 물기를 잘 제거하고 한 입 크기로 자릅니다. 무는 얇게 썰어주세요. 너무 두껍지 않게 썰어야 잘 볶아집니다. 팬에 참기름을 두르고 다진 마늘을 넣어 향이 나도록 볶은 후 무를 넣고 약불에서 볶습니다. 무가 어느 정도 볶아지면 미나리를 넣고 간장, 소금, 후추로 간을 맞춰주세요. 미나리는 너무 오래 볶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모든 재료가 잘 섞이면 불을 끄고 다 볶아진 무미나리 나물을 그릇에 담아내세요. 무와 함께 먹으면 더욱 건강에 좋은 음식들은 서로 시너지 효과를 내며 우리의 몸에 필요한 다양한 영양소를 채워주는 훌륭한 조합을 이룹니다. 무는 소화 촉진, 디톡스, 면역력 강화, 혈액순환 개선 등 다양한 효능을 지니고 있으며 다른 건강한 재료들과 함께 먹으면 그 효과가 배가 됩니다. 예를 들어 무와 배추를 함께 먹으면 소화 건강을 돕고 면역력을 강화하며 무와 당근을 함께 먹으면 피부 건강과 다이어트에 유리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무와 미나리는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체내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처럼 무와 다른 재료들을 잘 조합하면 단순한 채소가 아닌 우리의 몸에 꼭 필요한 보약이 될 수 있습니다. 일상적인 식단에 무를 활용한 다양한 요리를 추가함으로써 건강을 지키는 동시에 맛있는 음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레시피는 모두 간단하면서도 건강에 좋은 효능을 가득 담고 있습니다. 각 재료의 특성과 장점이 잘 어우러져 집에서도 쉽게 즐길 수 있는 건강식으로 좋습니다. 무와 함께라면 더욱 건강한 한 끼를 즐길 수 있어요. 좋아요. 잊지 마시고 오늘 소개한 무와 다른 음식들을 조합한 레시피를 활용하여 맛과 건강, 두 마리 토끼를 잡는 현명한 식습관을 만들어 보세요.